안녕하세요, AB모터스입니다. 오늘은 4세대 카니발 전동 사이드 스텝 킹스텝 거 장착했고요. 우선 면발광이 아닌 이전 LED 바 형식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순정 스마트키와 연동이 돼서 스마트키 열림 버튼을 누르면 양쪽 스텝이 이렇게 나오고, 반대편의 문이 열리면 탑승하지 않는 쪽은 이렇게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탑승하고자 하시는 쪽에 문을 열면 이렇게 스텝 양쪽이 모두 지금 나와 있는 상태가 되어 있고요. 탑승을 하시고 문을 닫으시면 스텝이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 잠금 버튼으로 5번 누르면 삐익 소리와 함께 스텝 사용이 중단이 됩니다. 근데 방금처럼 반대쪽 문을 열어놓고 했기 때문에 잠금 버튼을 눌러도 소리가 나지 않았는데, 이제 간혹가다 문이 덜 닫힌 상태에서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무의식적으로 5번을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꺼지는 현상이 발생이 돼서 운전석 쪽은 스텝이 나와서 안 들어가고 조수석은 스텝이 들어가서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열림 버튼 5번을 이용하시면 이렇게 스텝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또한 세이프티 기능이 탑재돼서 이렇게 손만 껴도 스텝이 들어가다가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문을 열었다가 문을 다시 닫아주시면 정상적으로 끝까지 스텝이 올라가게 돼 있으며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한번 타볼게요.